예, 월요일 묵상의 시간입니다. 하나님의 의도를 바르게 알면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성도답게 살 수 있다. 하나님의 의도를 바르게 알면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성도답게 살 수 있다. 자, 이런 제목으로 또 이번 주간 말씀 묵상 시작하겠습니다. 자, 우리는 지난 주간 여호야킴 왕의 그 통치 시기 예언했던 그 예레미야와 관련된 그런 내용들을 살펴봤습니다. 왜냐하면 이제 예레미야서가 총 오십이 장으로 되어 있는데 이게 지금 시간적인 이게 순서대로 되어 있질 않다고 그랬죠. 그래서 예레미야 선지자는 요시야 왕으로부터 시작해서 시드기야 왕까지, 그러니까 다섯 명의 왕이 통치하는 시기에 다 활동을 했었는데, 그래서 이제 각 왕들의 시대마다 하나님이 그들에게 전하는 그 전 예언의 사역을 하면서 뭐 크게는 남유다를 향해, 왕들을 향해, 백성들을 향해, 그리고 이제 그 주변의 열방들을 향해 예언하는 그런 사역들을 했었죠. 그리고 이제 그런 예레미야의 선지자의 사역에 대한 이런 모든 것들이 한 권의 책으로 좀 예레미야서로 이제 기록이 된 건데, 그러니까 이제 이게 순서를 따라가 아니라 그냥 주제를 따라 그렇게 이제 분류돼 있다고 보는 거죠. 그래서 예레미야를 소개하는 일 장 이후에 크게는 이제 유다와 관련된 얘기들을 쭉 남유다에 관련된 얘기를 하고, 그리고 이제 뒤쪽에 이제 열방에 대한 예언들로 이제 이어져 가고, 그리고 이제, 그래서 이제 마지막에 이제 결국은 남유다가 망하는 역사로 가는데, 우리는 이제 예레미야서를 그래서 이제 시간적인 순서로 재배열을 해서 그렇게 우리가 지금 살펴보려고 하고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제 첫 번째 시간으로 요시야 왕 시대 때 이제 그 예레미야의 그 사역 활동을 우리가 살폈고, 그리고 이제 지난주에는 두 번째 시간으로 여호야킴 왕 시대의 이제 예레미야 선지자 활동을 살펴본 겁니다. 자, 우리가 어떤 사건을 파악할 때 그 일의 자초지종을 좀 차분히 알면, 그러니까 시간의 순서를 따라 그 역사의 흐름을 알면 그 일의 원인이 되고 또 그 과거에 이런 일이 생기는 이유, 이런 것들을 바르게 알 수 있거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일이 앞으로 어떻게 또 진행될 것이다 라는 것까지도 우리가 예측할 수 있게 되죠. 그래서 우리는 성경을 볼 때 가능하면 이렇게 시간적인 순서를 따라 살피면서 또한 그 시대의 그 역사적인 배경, 어떻게 흘러오고 있는지 이 상황을 파악하면서 우리가 이제 성경을 읽어간다면, 뭐 성경 본문을 통해 우리에게 말씀하시고자 하는 하나님의 뜻, 하나님의 의도를 우리가 더 바르게 알아갈 수 있게 되는 겁니다. 그 말씀 속에서 뭐 계속 반복되고 있지만 성경의 이 복잡한 것 같은 이 역사를 좀 잘 좀 이렇게 보면요. 구약 역사의 대부분의 이야기가 사실 어떤 한 가지 사건을 중심으로 계속 그게 전개되는 걸 알 수 있습니다. 그게 바로 이제 시내산 언약이죠. 현재 우리가 살피는 성경의 역사는 그 약속의 근거에서 역사의 흐름이 축복된 역사로도 가고, 또는 지금 이제 지금처럼 몰락과 저주받는 그런 어떤 패망의 역사로 이렇게 막 가는 걸 우리가 볼 수 있죠. 그래서 성경의 이야기는 이 시내산 언약 이후 그 언약과 그 약속을 무시한 백성들이 결국 불순종으로 멸망과 저주의 길로 가게 되는 그런 이야기 속에 그 백성들을 그냥 그렇게 버려두지 않고 다시 약속의 길, 축복의 길로 돌아오게 하기 위한 하나님의 그 열심, 그 백성들을 포기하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 이야기, 그게 이제 성경의 이야기고 성경 역사의 이야기입니다. 자, 그래서 구약의 시대나 뭐 신약의 시대나 하나님의 은혜로 구원받은 이 백성들에게 무엇보다 중요한 것은 하나님이 직접 구원하신 그 백성들과 언약을 맺으면서 하나님이 하나님의 나라는 이런 거야 라고 직접 주셨던, 그래서 우리가 살아가야 될, 우리가 하나님 백성으로 살아가야 될 그 법도와 규례와 명령, 그 약속, 그 안에 있는 하나님의 의도가 뭔지를 바르게 아는 겁니다. 보통 우리가 교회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바르게 알아야 된다 자꾸 그런 얘기를 듣는데, 그게 뭐냐면 바로 하나님께서 그 백성들과 직접 만나서 그 백성들에게 어떻게 살아갈 것인지를 말씀해 주셨던 그 법도와 규례와 그 명령, 그 속에 있는 하나님의 의도. 그러니까 정확히 뭐 역사로 보면 시내산 언약이 무엇이었냐라는 걸 바르게 아는 것인데, 이 하나님의 법도가 그 백성들과 시대의 역사와 방향과 흐름을 결정하고 있기 때문이라는 거죠. 그래서 지금 우리는 분열왕국 시대 거의 끝부분, 그러니까 북왕국이 망하고 난 후 남왕국도 거의 몰락에 다가올 그 때의 그 역사를 살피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살피는 역사적 이 배경은 뭐 이미 우리가 살핀 것처럼 그 하나님 앞에 바로 서려고 했던 그 마지막 왕 요시야 왕이 비씨 육백구 년에 이집트와 싸우다가 이제 므깃도에서 죽었죠. 그러고 나서 이제 그의 아들 여호아하스가 왕이 되는데, 완전 뭐 패망 직전에 그 아수르를 돕겠다고 하란 지역으로 올라가다가 올라가는 걸 막으려던 요시야가 죽었고, 그래서 그 이집트에 의해서 이 여호아하스도 잡히게 됩니다. 그래서 이집트가 결국 바벨론과의 전쟁에서 지고 돌아갈 때 이 여호아하스를 립나에 가둬뒀었는데 그를 이제 이집트로 끌고 가죠. 그러면서 이 남유다의 요시야의 다른 아들이었던 여호야킴을 남유다의 왕으로 세워놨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친이집트 정부가 세워졌다고 할 수 있는데, 그 후에 약 사 년 뒤인 비씨 육백오 년경에 이집트가 다시 이제 바벨론과 그 갈그미스 지역에서 이제 이 차 전쟁을 벌이다가 결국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에 의해서 완전히 패하죠. 그때 이제 바벨론의 느부갓네살이 남유다까지 이제 침범을 하게 되는데, 보통 일 차 침략이 이제 그때 이루어진 겁니다. 그래서 여호야킴을 굴복시키고 다니엘을 비롯한 사람들을 포로로 이제 잡아가고 조공을 바치게 만드는 거죠. 그래서 일 차로 포로로 잡혀갔던 사람들이 다니엘을 대표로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남유다는 친이집트 정부에서 어쩔 수 없이 이제는 친바벨론적 성향을 띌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자, 그리고 또 시간이 흘러서 사 년 후인 그 비씨 육백일 년경에 이번에는 바벨론이 이 이집트를 가만히 두면 안 될 것 같다. 이래서 다시 침략을 하다가 이번에는 바벨론이 져요.
근데 바로 이제 이 시기를 틈타서 그 여호야킴이 이 바벨론을 배반하고 이제 친이집트 정책으로 다시 돌아서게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이걸 계기로 약 삼 년 후인 비씨 오백구십팔 년에 바벨론의 그 느부갓네살 왕이 다시 이제 유다를 침공하게 되고 전쟁을 벌이게 되죠. 그때 이제 침략된 게 이제 바벨론의 이 차 침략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그래서 이 전쟁으로 인해 여호야킴이 이제 죽게 되는데 그의 죽음이 어떠했는지에 대한 여러 가지 주장들이 있습니다. 그의 죽음을 전하는 열왕기하 이십사 장이나 또 역대하 삼십육 장 그리고 예레미야 이십이 장 또 삼십육 장 등을 참고해 보면 그의 죽음이 어떠했는지 분명하지가 않아요. 그래서 역대하에서는 바벨론이 그를 잡아갔다라고도 하는데 확실한 것은 여호야킴이 잡혀간 게 아니고 죽었고 여호야긴, 그 아들 여호야긴이 잡혀간 거죠. 자, 그래서 여러 가지를 추측을 하게 되는데 첫째는 갈대아 연합군의 침입 당시 여호야킴은 전사당해서 급히 매장이 됐는데 그 침략군들에 의해서 그 시신이 훼손됐다. 뭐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두 번째는 궁정에서 반란이 일어나서 바벨론 정책으로 돌아선 이 여호야킴을 살해하고 그 시신이 갈대아, 그러니까 바벨론 연합군에게 내던져졌다. 뭐 그렇게도 얘기를 하고, 그리고 세 번째는 갈대아 연합군이 침략할 즈음에 이미 여호야킴이 죽어서 매장된 뒤였는데 이 침략군들이나 일부 유다인들에 의해서 그 무덤이 파헤쳐졌을 거다. 뭐 이런 식으로 아무튼 그의 끔찍한 죽음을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왕의 죽음에 대한 기록이 분명하지 않기 때문에 지금 여러 가지로 지금 추측을 하는 건데 아마도 분명한 것은 예레미야가 했던 예언을 참고로 보면 알 수 있을 것 같아요. 예레미야 이십이 장 십팔 절. 그러므로 주께서 유다왕 요시야의 아들 여호야킴을 두고 이와 같이 말씀하신다. 아무도 여호야킴의 죽음을 애도하지 않을 것이다. 남자들도 슬프다 하지 않고 여자들도 애석하다 하지 않을 것이다. 슬픕니다 폐하하며 애곡할 사람이 없을 것이다. 사람들은 그를 끌어다가 예루살렘 성문 밖으로 멀리 내던지고 마치 나귀처럼 묻어버릴 것이다. 그러니까 추측의 근거가 다 여기 비슷하게 나오는 건데 분명한 건 뭡니까? 그의 죽음은 비참했을 거다라는 건 확실하죠. 그래서 어쨌든 그렇게 여호야킴이 비참한, 비참한 죽음을 맞이하고 그, 그의 아들이었던 여호야긴, 여기 여고냐라고도 적혀 있는데, 여호야긴이 왕이 되는데, 뭐 그래봐야 불과 삼 개월 만에 이제 바벨론에 의해서 잡힌 겁니다. 뭐 여, 여호아스가, 전, 여호야킴이 전쟁에 나갈 때 여호야긴 아들을 왕으로 세웠을 텐데, 뭐 아버지가 패하고 나니까 그대로 다 이제 잡힌 거죠. 예, 그래서, 이 여호야긴이 바벨론의 포로로 끌려가게 되는 겁니다. 이게 이제 이 차 포로 시기였는데, 이때 이제 여호야긴이라는 왕 말고도 에스겔, 우리가 잘 아는 에스겔 같은 사람도 포로로 바벨론에 끌려가게 됩니다. 자, 그리고 바벨론은 요시야의 막내 아들이었던 이제 맛다니아라는 사람을 이름을 시드기야라고 바꾸어서 왕으로 세우죠.
그리고 이제 이 시드기야는 결국은 남유다의 마지막 왕이 됩니다. 사실상 왕이라기보다 뭐 바벨론의 속국으로서 바벨론을 통치하는 한 지역의 총독 같은 역할을 하게 된 건데, 그런 위기 속에서 지금 하나님이 계속 선지자들 통해 말씀하시는 것을 따르지 않고 사람들의 유행에 의해 흔들려서 결국 바벨론을 배신하죠. 그랬다가 결국에는 비참한 최후를 맞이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시드기야가 남유다의 마지막 왕으로 약 십일 년간 통치를 하게 되는데, 우리는 이제 이번 주간과 또 다음 주간에 걸쳐서 이 시드기야 통치 시대의 예레미야의, 예레미야를 통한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살피게 되는 겁니다. 하나님이 그 유다 말기 참 좋았다고 하셨던 그 요시야 왕 이후에 남유다는 그렇게 따지면요, 이십이 년 한 이십삼 년 만에 망한 겁니다. 그러니까 요시야 왕 이후에 왕이 됐던 이, 이집트로 잡혀간 여호, 아, 이집트로 어, 잡혀가서 결국 돌아오지 못한 여호아하스. 그, 그 다음에 이집트 왕 바로 느고가 세웠던 친이집타, 이집트파 여호야킴. 그리고, 어, 근 죽고 바벨론으로 또 잡혀간 여호야긴 그 아들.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제 바벨론에 세워진 시드기야. 그러니까 이 왕들, 그러니까 열왕기 기자나 역대기 기자들은 이 뭐 사람들, 요시야 외에 이 아들들, 여호아스, 여호야킴, 여호야긴, 시드기야 다 보면 여호와 보시기에 악했다라고 평가를 하고 있습니다. 여호아하스 왕 같은 경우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일 절을 보면 여호아하스는 왕이 됐을 때 스물세 살이었다. 그는 예루살렘에서 석 달 동안 다스렸다. 그의 어머니 하무달은 립나 출신인 예레미야의 딸이다. 이 예레미야는 선지자가 아닙니다. 다른 사람이죠. 여호아하스는 조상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 주께 보시, 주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다. 그렇게 말하고, 여호야킴 같은 경우도 어, 그 끝에 보면은 열왕기하 이십삼 장 삼십육 절, 삼십칠 절에 예, 그는 조상의 악한 행위를 본받아 주께 보, 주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다. 이렇게 또 평가하고, 여호야킨 같은 경우도 예, 왕하 이십사 장 구 절을 보면 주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다. 그 조상들이 했던 것처럼 했다. 그렇게 얘기를 하고, 시드기야 왕 같은 경우도 열왕기하 이십사 장 십팔 절을 참고해 보면 여호야킴이 했던, 그러니까 그 조상들이 했던 것 똑같이 주께서 보시기에 악한 일을 했다. 자, 그렇게 이제 적고 있습니다. 그러니까 열왕기 기자는 불과 삼 개월밖에 통치하지 않았던 사람들도 주께서 보시기에 악하게 행했다라고 평가를 확실하게 하거든요. 그러니까 요시야 왕의 아들들 중에 여호아하스, 시드기야는 이제 어머니가 같아요. 근데 여호야킴 같은 경우는 다른, 배다른 어머니죠. 자, 그러니까 그 아들들이 신실했다고 우리가 볼 수 있는 아버지 요시야 왕과 왜 이렇게 다른 삶을 살았을까라는 그 이유는 분명해지는 겁니다. 저들의 어린 시절 저들과 가까이 하며 그들을 양육했던 어머니를 비롯한 그 어머니를 가까이 하며 권세를 쥐고자 했던 그런 사람들이 하나님을 가까이 하는 삶이 아니었다는 거죠.
세상의 법칙, 물질과 권세의 목적을 사람, 목적을 둔 사람들이 많았을 것이다 라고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 있는 겁니다. 자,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계속 우리가 기억해야 되는 것은 우리 주변의 사람들이 어떤 가치를 중요하게 여기며 살아가는 사람이냐라는 걸 우리가 잘 봐야 된다라는 겁니다. 좋은 친구, 좋은 선후배가 있을 수 있는데 그들이 살아가는 삶의 가치가 어디에 있느냐, 이거 굉장히 중요합니다. 위기의 순간, 시험이 다가오는 순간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고자 하는 그런 격려와 믿음으로 이렇게 이끌어줘야 되는데, 근데 그래서 그런 순간마다 보니까 결국에는 자기 편리와 욕심과 본능대로 살아가라. 그리고 세상의 가치를 그대로 흉내내는 그런 사람들이 가까이 있다면, 비록 그런 사람들이 뭐 나쁜 범죄자가 아니라 오히려 성격은 선해 보일지 몰라도 결국은 뭐예요? 하나님의 가치가 아닌 세상을 향해 가게 만드는 그런 이유가 될 수 있기 때문에 자들과 함께하면서 결국은 성도들이 그들과 친하다는 이유 때문에 그렇게 죄에 물드는 경우가 많이 있다는 겁니다. 요즘에도 뭐 동성애에 대해서 어, 관념들이 많이 풀어지게 되는 경우를 보니까 대체로 보면 주변에 가까웠던 친구나 이렇게 뭐 어, 존경하던 사람이나 뭐 이런 사람들이 그렇게 에, 이, 변해 갈 때 거기에 이제 의문을 가지고 그렇게 이제 쉽게 마음이 열려지는 걸 볼 수 있죠. 자, 그렇다고 뭐 저들과 만나지 않고 살아가는 것은 불가능하겠죠. 그래서 우리는 항상 어떻게 해요? 말씀으로 바르게 무장해야 돼요. 이 땅은 그런 어두운 땅이에요. 그런 음란한 땅이고 거짓된 땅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여기를 떠나 살 수 없기 때문에 이 어둡게 우리가 빛으로 보냈기 때문에 우리는 항상 말씀으로 무장해야 되고 하나님이 보내신 그 이 살아갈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우리가 나아가면서 그 어둠 속에 있는 백성들로 하여금 거룩한 빛의 영향을 받을 수 있도록 그렇게 살아가는 그런 삶이 되어야 되는 거죠. 그게 바로 열방의 제사장으로서 살아가는 성도의 모습이고, 우리가 살아가는 곳에서 구별된, 그러니까 거룩한 백성이요, 또 예수님 말씀하신 걸로는 빛된 백성이요, 소금된 백성이요, 증인된 백성으로 살아가는 겁니다. 자, 우리가 각 왕들의 시기, 어떤 역사적 상황과 환경이 저들을 몰락으로 몰아갔는지 지금 살피고 있는데, 그런 중요한 시기에 한 나라의 흥망성쇠의 키를 쥐고 있는 이 왕들은 어떤 존재로 어떻게 그런 삶을 살게 되었는지 그 배경을 아는 것도 묵상의 포인트를 잡는 데 있어서 굉장히 중요하죠. 그래서 우리는 이 왕들의 시대가 어떤 정도 악했었는지 우리가 파악하려고 하는데, 그게 이제 선지서들의 글들을 통해 우리가 살피고 있다는 겁니다. 그래서 이번 주간 우리가 지금 살피는 게 시드기야 왕과 관련된 내용이라고 그래서 이미 그 역사표를 나눠드린 것처럼 뭐 이십사 장, 뭐 이십구 장, 삼십일 장, 뭐 사십구 장, 뭐 이십삼 장, 이십칠 장, 이십팔 장, 오십 장, 오십일 장, 뭐 이렇게 등등등. 이렇게 쭉 이제 얘기가 나오는 것을 우리가 살피고 있는데, 오늘은 이제 우리가 그 중에 이십사 장 시드기야 시대와 관련된 그 내용부터 우리가 좀 살펴보도록 하는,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이십사 장에는 뭐 어떤 얘기로 시작이 되느냐.
예, 두 광주리를 보여주는 무화과나무 열매의 광주리를 보여주는 예, 그것으로부터 얘기가 시작이 됩니다. 자, 그래서 이십사 장 오 절을 보니까 이스라엘 하나님 여호와께서 이같이 말씀하시니라. 내가 이곳에서 옮겨 갈대아인의 땅에 이르게 한 유다 포로를 이 좋은 무화과 같이 잘 돌볼 거다. 내가 그들을 돌, 돌아보아 좋게 하여 다시 이 땅으로 인도하여 세우고 헐지 않고 심고 뽑지 아니하겠고, 내가 여호와인 줄 아는 마음을 그들에게 주어서 그들이 전심으로 내게 돌아오게 하리니 그들은 내 백성이 되겠고 나는 그들의 하나님이 되리라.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한 광주리에 보니까 아주 좋은 무화과가 담겨 있던 거예요. 다른 광주리를 봤더니 아주 썩어 먹을 수 없는 무화과가 담겨 있었는데 이 비유를 보여주, 이, 이 저 환상을 보여주시면서 하나님은 두 번의 전쟁통 끝에 끝까지 살아남은 그 시드기야 왕을 비롯한 이 남은 백성들, 지금 두 번이나 침략을 당했는데도 여전히 지금 남유다 땅은 존재하고 있었으니까 결국 남아있는 이 사람들이 어떻게 될 거냐, 잡혀간 사람은 뭐냐라는 얘기를 해주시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보기에는 전쟁통에 이 바벨론의 그 침략에 의해서 죽지도 않고 잡혀가지도 않고 끝까지 살아남은 사람들이 하나님의 정말 은혜를 입은 거고, 뭐 죽거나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은 하나님께 벌을 받아서 그런 것일 수 있다라고 볼 수 있는데, 오히려 지금 하나님은 뭘 말씀하시냐? 정반대 말씀하십니다. 하나님께서 바벨론으로 포, 바벨론의 포도로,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을 좋은 무화과라 이렇게 표현하시는 거죠. 오히려 이 땅에 남기를 고집하고 끝까지 살아남아 있는 이런 사람들이 썩어 악취나는, 먹을 수 없는 무화과 같은 존재다. 자, 그렇게 이제 말씀하시는 거예요. 뭐 단지 포로로 잡혔기에 좋고 남아있기에 나쁘다 이런 말은 아닌데, 좋은 무화과로 비유하는 그 의미는 뭐냐면, 비록 바벨론의 포로가 되었지만 결국은 어찌 됐든 간에 그들이 처한 곳에서 하나님의 뜻을 깨닫고 회개하고 끝까지 하나님의 약속을 붙들고 살아가는 사람들을 좋은 무화과 열매로 표현을 하는 겁니다. 그러니까 남아있던 사람들의 경우도 보면은 이제 이집트에서 도움을 얻어서라도 하나님의 징계를 피하려고 했던 그런 뭐 썩은 무화 같은 사람이 있었고, 어쩌면 또 그래도 끝까지 하나님을 믿고 의지하며 살던 사람이 있었을 겁니다. 포로로 잡혀간 사람들 중에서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그래서 이 비유를 통해 볼 때 비록 모든 것이 뽑혀져 나가고 허물어지고 다 파괴되고 멸망되는 것 같아도 하나님을 믿고 하나님의 언약 백성다운 자답게 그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끝까지 살아가는 남은 자들을 하나님은 반드시 책임져 주실 거다. 그렇게 말씀해 주시는 이 약속을 우리가 잘 기억하기 바랍니다. 그래서 이런 걸 볼 때 우리가 지금 살아가는 우리의 삶의 상황과 환경이 지금 어떤 형편에 있든지 우리는 끝까지 그곳에서 어떻게 살아야 돼요? 하나님의 빛과 언약 백성으로 살아가야 된다라는 거 잊지 마시고, 우리가 그런 길을 걸을 때 하나님은 끝까지 우리를 책임져 주신다라는 거, 우리가 포로로 잡혀가고 끌려가는 것 같으나 하나님은 그곳에서 우리를 회복하신다라는 이 분명한 약속을 믿고 여러분의 삶 속에서 참된 용기와 믿음의 길을 걷는 우리가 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자, 오늘 하루 어, 나는 내가 처한 상황과 환경이 어떠든 그 삶의 길이 지금 하나님의 뜻대로 살아가는 가치를 가지고 살아가는 곳에 있는지 아니면 하나님의 뜻과 가치가 아니라 삶의 편리함과 이 세상의 유행과 많은 사람들이 살아가는 대로 그 길이 하나님의 뜻과 너무도 다른 길임에도 불구하고 그 길로 아무렇지도 않게 가고 있는지 차분히 생각해 보기 바랍니다. 어느 시대 어느 역사를 막론하고 성도들은 항상 두 가지의 갈림길에서 살아가고 있습니다. 그 시기가 평안의 시기든 고통과 연단의 시기든 성도는 하나님과 맺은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가는 분명한 사명, 목적, 삶의 길이 있기 때문에 하나님과 맺은 언약의 길로 갈 건지 아니면 그 시대 분위기에 맞추어 세상의 길로 걸을 것인지 항상 선택의 삶을 살고 있는 게 우리들이죠. 그래서 우리가 어떤 이유를 가지고 선택을 하든지 우리가 내린 우리의 선택에 의해서 결국 뭐가 결정돼요? 우리의 내일이 결정되어진다라는 건 너무 당연한 겁니다. 그리고 우리가 선택한 그 선택으로 우리 자신이 평가를 받을 거고 심판받을 거고 그 선택에 대한 책임을 지며 살아가게 돼 있죠. 책임을 진다라는 거는 어떤 강한 존재가 우리에게 뭐 네가 선택했으니까 선택한 대가를 지불해라 이렇게 강제적으로 한다는 게 아니고요. 우리가 선택을 하는 순간 그 자유로운 결정에 대한 대가가 우리 삶에 그대로 적용된다라는 거예요. 시뻘겋게 달궈진 쇳덩어리를 손으로 잡는 순간 어떻게 됩니까? 우리 손은 심각하게 화상을 입, 입는 거지 그 시뻘건 쇳덩어리를 잡았다는 이유 때문에 누군가가 우리의 손을 상해하고 불로 지지고 화상을 입히고 이런 게 아니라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과 맺은 언약이라는 것이 그런 원리라는 것을 잊지 말아야 됩니다. 사람들은 자신 스스로 일을 저질러 놓고도 그것에 대해 하나님이 책임져 주지 않는다고 원망하고 조롱하죠. 왜 그렇습니까? 그러니까 하나님의 창조의 의도를 모르고 창조 질서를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의 의도를 알지 못하니까 자기가 원하는 대로 움직여주는 그런 신을 상상을 하는 거죠. 그리고 그걸 하나님이라, 금송아지를 하나님이라라고 하는 거예요. 그래놓고서 진정한 창조주신 하나님이 그렇게 자기 상상대로 움직이지 않는다. 이게 불평과 불만을 터뜨리고 있는 거죠. 그러니까 성경과 역사를 통해 하나님이 우리에게 자유의지를 주신 그 의미를 좀 바르게 알아야 우리는 하나님 나라 백성으로 구별된 성도로서 어떻게 살아가야 되는지를 바르게 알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가 좋은 무화과가 될 것인지 나무, 나쁜 무화과가 될 것인지는 우리에게 다가오는 상황과 환경이 아니라 하나님과 맺은 그 언약의 가치에 따라 묵묵히 살아가느냐 아니냐에 있다라는 사실 잊지 마시고 각자가 처한 삶의 또 곳곳에서 진정으로 하나님이 기뻐하실 수 있는 좋은 무화과로 자라가는 여러분 되길 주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정말 하루도 힘내십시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하나님은 우리에게 좋은 상황, 환경을 약속하신 게 아니라 우리가 어떤 상황과 환경 속에서도 오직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따라 살아갈 때 우리가 사는 곳이 천국이 될 것을 말씀해 주시는데, 우리는 우리가 나아가 하나님의 말씀의 가치를 통하는 하나님 나라를 세우는 게 아니라 하나님이 그런 나라를 만들라고 하나님을 동원하는 그런 삶을 살아온 것을 회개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자유지를 가지고 자유하게 사는 방법으로 하나님께서는 진리를 알라고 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진리와 진심이 담겨있는 성경을 통해 하나님의 진심을 알고 진리를 바르게 알아서 내가 살아가는 것이 어느 곳이든 그 진리로 말미암아 자유한 삶을 사는 내가 되기 원합니다. 우리 모두가 좋은 무화과가 되기를 원하시는 하나님의 심정을 온전히 알고, 그리고 우리를 충분히 좋은 무화과로 살 수 있게 하신 하나님의 그 사랑을 기억하며 상황과 환경을 탓하는 삶이 아니라 진정으로 참된 믿음으로 하나님이 찾으시는 그런 좋은 무화과가 되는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이런 의도를 바르게 알면 우리에게 다가오는 상황과 환경이 어떠하든 그곳에서 진정한 빛과 소금이요 증인이요 좋은 무화과로 살아갈 수 있는 나라는 사실 잊지 않고 오늘도 그런 길로 걷는 내가 되기를 결단하며 감사드리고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했습니다. 아멘.